더 높은 곳에서. 전명숙. 그래, 조금 멀리서 보는 거야. 조금 멀리서, 그리고 조금 더 높은 곳에서. 가까이 코를 박고 보았던 세상에서 한 걸음 물러나 다시 바라다 본다. 보이는 것이 많다. 절대적으로 여겼던 예각의 세상이 직각으로 벌어져 시야가 넓어진다. 한 발자국 더 물러선다. 점차 단면에서 다면으로, 직각에서 둔각으로 벌어져 시야가 벌판처럼 환하다. 질식할 것만 같았던 세상. 비로소 숨통이 트인다. 더 높이 올라가리라. 더 멀리 물러나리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다 눌러주세요.